가만히 들여다보면 나의 지인도 내가 부자가 되겠다고 했을 때 본인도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것을 이야기해서 그것을 부정해 버렸습니다. 나처럼 부자가 되고 싶지만 난 그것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확신을 가지고 하는 말은 내가 정말 해낼까 두려웠을 것입니다. 나는 그 지인의 눈빛과 말투를 보고 뭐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내가 부자가 되겠다고 선언하는 이후부터 SNS 부의 생활을 즐기는 또래의 사람들을 보며 나도 곧 저걸 하면 되겠다거나 저 선수 하는데 나라고 왜 못하, 나도 저럴 걸 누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저 사람은 너무 좋겠다, 나랑은 너무 다른 인생이라며 부러워한 것도 아닙니다. 내가 부자가 되겠다고 선언했을 뿐인데 사진을 보는 관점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입는 옷과 멋진 집, 차는 곧 나도 타게 될 테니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기도 합니다. 그들이 나보다 먼저 갔을 뿐 나도 곧 찾아갈 것이라고 생각하면 시기나 질투하는 모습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들처럼 포기하고 사는 내 모습을 떠올리면 설레는 마음이 먼저 듭니다. 그리고 나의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합니다. 그러니 상상의 힘으로 그 모습도 곧 나타내지 않겠는가요? 너무도 간단한 진리입니다. 내가 자주 있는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자수성가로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나보다 훨씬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왔고 결국 세계적인 부자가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밥 한 끼 먹을 돈도 없는 상황에서 자신은 부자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버텼다고 합니다. 당신은 만약 점심 사 먹을 돈이 없어 밥을 굶어야 한다면 그 순간에 또 꿈을 잊지 않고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고 부자가 된다고 확신하며 버틸 자격이 있는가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도 그 상황에 힘들어 주저앉고 알아버리고 말 것입니다. 자신 지금 밥도 사 먹을 돈이 없는데 무슨 부자를 꿈꾸냐며 가지고 있던 꿈도 절망 속에 버려버릴 것입니다. 나는 교육 사업을 시작하면 버티는 과정에서 정말 산산이를 진행비를 주고 나니 밥을 사 먹을 돈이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프로그램을 만들고 출근을 해서는 쉬지 않고 일하는데 밥 한 끼 사 먹을 돈이 없다는 것에 눈물을 흘릴 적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이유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가 부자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현재 상황이 어쨌든 난 부자가 될 것이라며 건강한 가정에 와 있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시련을 다 겪어냈으니 나 또한 그것을 잘 견뎌내야 된다며 라고 생각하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힘들었던 순간이었는데 정말 잘 견뎌냈다고 내 자신에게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때 내가 성공할 거라는 확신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확신의 힘은 아주 큰 것입니다. 죽을 것처럼 힘든 상황에서도 내가 가진 확신의 힘을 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확신의 힘을 점점 빛을 따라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때 감사합니다. 내가 과거에 있음에도 현재가 있는 것이 그 과거의 순간에 단단하게 가려진 마음이 이제 강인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더 큰 사업을 운영할 수 있을 만큼의 그 단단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경우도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을 수 있을 만큼 정도로 단단해졌습니다. 그때 고난과 시련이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힘든 현실 속에 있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고 생각하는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힘들다고 물러서거나 멈추면 안 됩니다. 두렵기 때문에 생각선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을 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움을 굴복하면 안 됩니다. 두려움을 딛고 내가 원하는 쪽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당신은 이 세상의 유일한 존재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좋은 것을 누리고 부자로 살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힘들게 살아가고 이 세상에 온 것이 아닙니다. 모두 똑같이 부자로 살기 위해 태어났지만 그렇게 살고 있는 것과 그러지 못한 것은 모두 나의 책임입니다. 내가 나를 부자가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는지 아니면 부자는 남의 이야기라 생각하며 살아왔는지 나 스스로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부자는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며 살아왔다면 지금 당장 가슴에 쏟는 만큼 외칩시다. 나는 이제 부자가 되기를 선택했다. 나는 이제 부자입니다. 부자이다. 나는 부자가 될 사람이다. 이렇게 내 자신이 반복해주고 말해주고 그리고 말해주고 부자가 된 나의 모습과 그 기분을 내가 생각하고 싶은 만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어색할 것입니다. 난 지금 부자가 아닌데 어떻게 부자가 되는 것인지 의문이 들고 부정적인 생각도 올라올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스러운 상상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반복 횟수를 늘려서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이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때까지 계속 나에게 말해주기 바랍니다. 어느 순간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사람이 확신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당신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해야 할 공부들을 하나씩 해나가면 됩니다.
돈이 많은 부자가 되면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하겠지만 가진 돈만큼 생각과 마음이 성장하지 못하면 돈만 가진 불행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므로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될 자격이 있다고 확신하고 부자가 되었을 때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나가야 합니다. 어떤 공부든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막막하다면 우리 연구소 진행 과정을 함께 진행할 것을 추천합니다. 모두 같은 마음으로 모여 공부하는 곳이므로 동기부여를 받고 공정을 받으며 함께 해나갈 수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부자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모든 문제의 답은 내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구보다 불평, 불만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겪지 않는 일들을 왜 나만 이렇게 겪게 되는지 세상 원망하고 또 원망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늘 고민했습니다. 내가 너무 욕심이 많아서인지 아니면 내가 가진 능력이 부족한 것인지 고민해도 대답 없고 늘 남 탓, 세상 탓하며 자신을 합리화했습니다. 내가 성공하지 못한 이유를 대보라면 수없이 많았습니다. 금수저로 태어나지 않은 것, 지금 환경이 받쳐주지 않은 것, 운이 따라주지 않은 것부터 이유를 찾아내야지만 내 마음이 조금 편해졌습니다. 지금 내가 아무 노력도 하지 않음을 알고 있으면서도 바라기만 하는 것입니다. 그 바람은 전부 허상에 가까운 것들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꿈이 크기도 했고 남들보다 다른 것을 하는 것을 좋아해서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들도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지원해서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었나 봅니다. 나에게 중간은 없었습니다. 늘 끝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연기자의 길이 쉽지 않아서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그래 지금의 의식 상태는 그녀의 힘을 발휘고 그리고 나의 그 장수의식을 힘을 사용해 어쩌면 유명한 연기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나의 내면의 문제가 아닌 외면의 문제에서 내가 꿈을 이루지 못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연기자가 되려면 우선 외모가 예쁘고 당연히 날씬하고 스타 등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오디션에서 떨어질 때마다 나는 그 문제를 늘 나의 외면에서 찾았습니다. 웃는 게 안 예뻐서 그럴까, 키가 작아서 그렇고 살을 더 빼야 하는 등 아무도 나에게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 불구하고 내 자신을 혹독하게 몰고 갔습니다. 그래서 연기 실력을 늘리거나 집중보다 외면을 갖고 내 집중했습니다. 조금 더 카메라에 잘 보도록 외모를 고쳐나가고 혹독하게 자유를 계속 나갔습니다. 하지만 나의 기대와는 달리 오디션에서 계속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나는 실패 원인을 나의 연기 실력이나 스타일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계속 외모의 문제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에 나는 혹성한 다이어트로 40kg 정도였는데 내가 본 칼의 모습이 너무나 통통해 보였습니다. 다음 오디션 때는 살 더 빼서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카메라 속 내 모습이 예쁘지 않아서 탈락했다고 내 스스로 믿고 싶었습니다. 나는 그 시절을 매일 토마토 한 개, 홍시 두 개를 하루를 버텨냈습니다. 다행히 먹지 않으니 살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머리카락도 같이 빠지고 내 몸에는 이상 징후가 계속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디션에 붙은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먹지 않으니 늘 어지럽고 힘이 없었고 의욕이 없었습니다. 대본을 외워야 합니다. 머리가 아파서 외워지지 않았고 힘이 없으니 대사를 소리내어 읽는 것도 버거웠습니다. 에너지가 없는 상태였던 것입니다. 오디션장은 성기가 넘치지 못해 누구보다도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로 모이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힘없이 축 처진 내가 뽑힐 리가 있겠는가요? 오디션을 볼 준비도 안 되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나는 또 오디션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나는 오랜 시간 다이어트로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었고 마지막 오디션의 결과를 듣고 그냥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었습니다. 더 이상 다이어트를 해나갈 자신이 없었고 그제서야 내 이 몸의 이상 징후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지속돼서가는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내 외모 때문에 오디션에서 수없이 탈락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늘 나는 오디션을 볼 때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그나마 자신감을 가지고 간 오디션장 대기실에서부터 자신감이 바닥을 칩니다. 나보다 훨씬 더 키가 크고 얼굴이 인형 같은 연습생들만 모여있는 것 같았고 나는 이미 안 된다고 생각하고 오디션을 보았습니다. 나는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해서 그게 결과로 나타난 것뿐이었습니다. 요즘 TV를 보는 모든 여배우 다 인형같이 생기고 날씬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때의 나는 왜 그렇게 외모에 강박에 시달렸는지 지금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연예인을 하겠다고 모인 사람들 속에 있다 보니 적극적으로 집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나의 지인들은 모두 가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오디션을 보거나 아니면 서로 잘 어울리는 광고들을 소개해주기도 했습니다. 현재 난 모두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 끝까지 그 길 따라가다가 연예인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는 지인들도 있습니다. 그때 내가 이러한 마음의 생각을 법칙들을 알았다면 지금쯤 유명한 여배우가 되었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그만큼 그때 내가 이러한 법칙들을 몰랐다는 것이 너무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예술인들이나 이 스포츠 선수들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훈련하고 마음 공부나 영성을 훈련한다고 합니다. 자신들을 끊임없이 다듬으며 가야 하는 길이기에 자신의 내면을 훈련하는 것을 철저히 배운다고 합니다. 그때 나는 그것도 어디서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을 헤매다 이제 알게 되고 삶에 적용시키게 된 것입니다. 요즘 많은 학생들은 아이돌을 꿈꾸거나 유명한 래퍼가 되기를 바랍니다. 난 그 길이 매우 쉽지 않다는 것을 경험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연예인을 꿈꾸는 많은 이들에게 자신에게 내면 훈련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 코칭하는 과정도 곧 오픈할 예정입니다. 모든 문제는 나의 내면 속에 있기 때문에 나의 내면을 가꾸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간단한 법칙을 모르면 나처럼 헤매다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많은 젊은 친구들에게 나처럼 다시 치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내 자신을 사랑해 성공할 수 있다는 사실도 알려주고 싶습니다. 내가 놓친 많은 것들을 같은 길을 꿈꾸는 사람들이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 나는 10대 때부터 남들과는 다른 길을 가겠다고 생각했기에 여러 도전과 실패를 경험하면서 또래 30대보다 가진 꿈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 많이 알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 많은 실패 경험을 하면 죽을 만큼 힘들었지만 지금 그 경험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 경험이 어쨌든 내가 포기했을 거야.